<clears throat> 예, 안녕하십니까. 꿈꾸는 몽상가입니다. 여기는 오랜만에 찾은 우리 시골집입니다. 저기 멀리 가야산 전경이 보이네요. 저 아랫집에 강아지가 막 짖어대는데요. 낯설어서 그런가 봐요. 한 30분 전까지만 해도 소나기가 계속 내려쬐는데 지금은 이제 비가 그치고 구름도 그치고 <clears throat> 매미도 울고 까치도 날고 좋네요. 오랜만에 어머니랑 한참 이야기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자주 와 봤어야 되는데 자주 바쁘다는 핑계로 다들 자주 오기가 쉽지 않네요. 아무튼 제가 어릴 때 저 가야산을 보면서 부푼 꿈을 키웠었는데 벌써 저도 학교 졸업하고 결혼하고 시간이 어느덧 많이 흘렀네요. 와, 태양이 저를 내리쬐니까 엄청 덥네요. 아무튼 이쪽은 원래 다 논이었는데 이제 뭐 집도 짓고 나무도 심고 해서 저기 아래쪽에도 다 논이었는데요. 이제는 집을 짓고 뭐 전원주택으로 다 바뀌었네요. 예전에 여기서 산길을 걸어가지고 강도 건너고 한 십리를 걸어서 초등학교, 국민학교로 가고 초등학교로 가고 그랬었는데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세월이 이렇게 빨리 가는 줄은 새삼 저도 자꾸 나이가 들고 애들도 크니까 이해가 되네요. 예전에 저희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할머니가 세상이 참 빨리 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그런 말들이 이제 서서히 이해가 가네요. 나이가 드는가 봅니다, 저도. <clears throat> 아무튼 비가 온 후에 땅이 굳어진다는 말이 진짜 새삼 새롭게 이해가 되네요. 너무 멋집니다. 저기 제가 태어난 이곳에서 저기 멀리 가야산을 보니까 구름이 끼어 있다가 구름이 걷혀지면서 가야산 전체 모습이 하나둘씩 보여지는 모습이 참 신기하네요. 아무튼 여기도 사람이 안 사니까 여기도 전원주택으로 지으려 하다가 이제는 뭐 또 매매가 안 되는지 또 나무를 심어 놓고 그러네요. 저쪽도 산으로 들어가서 논길이 있는데 다 이제 산으로 바뀌었고, 여기도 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논이었는데 다 집도 짓고 잔디도 심고 저 아래쪽도 집 짓고 그랬는데요. 그리고 여기 앞에도 집이 한 채 있었지만 다 대나무 밭이었는데 이제 대나무가 저쪽으로 산 쪽으로 많이 번져서 저쪽으로 갔습니다. 가야산이 전체가 확 안 보이네요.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높은 가야산의 멋진 모습을 보면서 어릴 때 꿈을 키웠었는데 시간이 유수와 같다, 시간이 화살과 같다, 그런 말들이 방송에서도 들은 것 같고 책에서도 본 것 같은데 서서히 그런 말들이 저도 이제 이해가 되고 몸으로 느껴지고 하네요.
가야산 참 좋습니다. 네, 구름이 완전 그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구름이 잘 안 그치네요. 이제 저도 이제 시골 어머니께 인사를 드리고 이제 집으로 가야 될 시간이 되었습니다. 햇볕도 멋지고 강아지도 막 멍멍멍 짖고 있고 네, 저도 철수를 하겠습니다. 우리 집 모습, 우리 집 옆집 모습, 저기 산 위에 집, 뜨거운 태양의 모습, 그리고 가야산 모습. 구름이 그치는 게 아니라 가야산이 점점 더 가려지네요. 안타깝게도 다음 기회에 멋진 가야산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꿈꾸는 몽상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